오늘은 난포골드 넣는 거를 한번, 스트립제 넣는 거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먹이 확인하고요. 먹이는 요즘에 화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먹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점차 3월 말 되면 이제 이 속 본덮개를 하나씩 하나씩 벗겨야 됩니다. 이제 제일 먼저 벗길 게 설탕 포대기겠죠. 예, 먹이 확인을 하고요. 들어가 보자. 모기는 아직 많은 것 같은데요. 이쪽 빗장에도 여기도 모기를 넣어줘가지고 예, 다 뺄 필요 없이 날씨도 안 좋고 오늘 바람도 좀 부네요. 이렇게 보면 먹이가 보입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먹이가 충분한지 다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집이 좁은지 벌써 다 보입니다. 여기서 지금 아직까지 집이 좁지는 않습니다. 보니까 벌들이 뭐 철철 뒤에까지 넘쳐야 되는데 그러진 않고요. 예, 뭐 덧집 지은 것도 없고, 한 장을 한번 빼가지고 볼까요? 빼가지고 보면은 이제 그 봉판하고 숯벌집을 지었을 확률이 요즘에는 좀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좀 한번 보시고 제거를 하시면 되고, 그런데 숯벌집은 대금을 하다가 보니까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자, 숯벌집 전혀 없죠. 숯벌집은 전혀 없고, 네, 이쪽도 없습니다. 없고 봉판입니다. 봉판. 예, 이쪽도 봉판이고요. 이 두 장은 봉판이고, 임에 이가리로 깨웠네요. 깨웠는 벌인데 뭐 그렇게 원래는 벌이 막 확 늘어나질 않고, 예, 생각보다가 벌이 잘 안 늘어납니다 지금.
빨리 안 늘어나요. 이쪽 먹이장을 한번 볼까요? 여기도 먹이는 다 먹었고, 요 끝에 먹이를 보충해 줘야 되겠네, 이거. 예. 이제 벌이 없습니다. 이제 이걸 털고 빼내고 먹이장을 줘야 되겠습니다. 먹이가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자, 잠깐만 요걸 빼놓고요. 보겠습니다. 이걸 하나 끝에 장을 보고 먹이가 있나 확인하고 먹이장을 넣든가. 야, 예, 이쪽으로 넘어와서 산란도 안 했고 먹이가 조금밖에 없습니다. 먹이장을 한 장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아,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벌들이 이쪽에 와서 지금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당겨줘야 되겠습니다. 얘를 빼고 이걸 빼야 되겠습니다. 이걸 빼놓고 얘들을 이쪽으로 당기고, 자, 여기다가 공구판을 하나 대고요. 암포골드를 하나 끼우겠습니다. 예, 이매 이가리로 끼웠는데 이쪽에 와서 산란을 먼저 해야 되는데 여왕이 이쪽에서 먼저 산란을 한 거예요, 요거는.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옮겨주고 여기다가 먹이장 하나 넣어주고요. 한 장은 털어내겠습니다. 하나는 그대로 넣어주고요. 암포골드 하나 끼워주고, 예, 월동먹이 빼놓은 거거든요. 월동먹이 빼놓은 건데, 예, 한 절반 정도로 먹이가 있는 겁니다. 요거를 끼워주고, 얘는 하나는 빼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넣어주고 하나는 털어야 되겠습니다. 하나. 아유, 그렇습니다. 이걸 빼야 되나? 아, 요걸 빼야 되겠네요. 이걸 먼저 털어주고, 이거 털어주고 빼내야 되겠습니다. 내려가시오, 내려가시오. 그래, 그래, 그래. 또 있어, 또 있어. 이거는 빼내고요. 이거는 그대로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예, 요렇게 하면은 먹이도 되고, 예, 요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화분떡을 먹던 걸 그대로 넣어주고요. 화분떡을 여기는 이거 지저분하네. 자, 이걸 뒤로 해서 하고 공기통을 앞쪽으로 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먹이 확인하고요. 먹이 없는 거 추가시켜주고 만포걸도 하나 넣고요. 스트립제. 예, 그 다음에 화분떡은 지금 반 개를 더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들어가 보시오. 화분떡은 반 개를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봐. 들어가 봐라. 화분떡에 눌리면 죽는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덮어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